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구미 공단동에 위치한 파라디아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대략적인 입지 먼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구미 일 공단입니다. 구미 일 공단이고 오늘 소개드리는 파라디아 아파트는 바로 일 공단 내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삼 공단, 여기가 이 공단, 그리고 여기 옥계, 옥계 사 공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지로 봤을 때는 일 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이 공단, 삼 공단, 그리고 사 공단까지도 충분히 차량 십오 분이면 모두 접근이 가능한 입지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파라디아 경매 물건은 이십삼 평입니다. 이십삼 평이고 실거주보다는 투자 용도로 적합하다 보여지고, 현재 이십삼 평 파라디아 이십삼 평 기준 보증금 천 정도에 오십만 원까지는 임대를 놓을 수 있는 사이즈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젊은 층, 젊은 근로자분들께서 아무래도, 어, 직장과 가까운 주거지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인근으로 일 공단과 삼 공단, 이 공단, 사 공단까지 접근이 상당히 용이한 파라디아 아파트는 어느 정도 임대 쪽으로는 인기가 있는 아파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물건 정보 확인하시죠. 사건 번호 이공이일 타경 만 삼천삼백, 물건 번호는 일 번입니다. 소지지 경북 구미시 공단동 이백오십일, 백구 동 육 층 육백오 호 공단동 파라디아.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 대지권은 칠 점 삼육 평, 건물 면적은 십칠 점 일칠 평입니다. 전용 면적 기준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이천구백, 최저가는 구천삼십만 원, 보증금은 십 퍼센트 구백삼만 원이 있습니다. 이 차 매각기일은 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구천삼십만 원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대지권은 칠 점 삼육 평, 건물은 이십이 층 중에 육 층입니다. 십칠 점 일칠 평, 사용승인일, 준공일은 이천십일 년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소유자와 가족으로 전입신고는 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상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중개매물로 나와 있는 시세와 실거래가 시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중개매물 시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번 경매 물건인 백구 동, 백구 동 육 층입니다. 이번 경매 물건은 나와 있는 매물은 백구 동 사 층이 일억 이천오백에 나와 있고, 어, 백구 동 이 층이 일억 이천오백, 육 층 같은 물건입니다. 같은 층에 있는 백구 동 육 층 매물이 일억 삼천사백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층이 일억 사천이백에 나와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조금 비싼 감이 있고 한 일억 이천오백에서 일억 삼천오백 정도의 중개 매물 시세라 보여집니다. 바로 실거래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매 물건은 이십삼 평으로 음, 최근 칠월 달에 일억 이천칠백에 거래된 이력이 있네요. 그리고 유월 달에 일억 이천삼백, 일억 삼천사백, 삼백 정도 거래가 되었고, 여기 보통 거래가 된 게 올 오월, 유월에 일억 삼천 정도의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올해 전체적인 시세로 봤을 때는 일억 이천 중반에서 일억 삼천 후반까지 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고, 어, 그렇다면 월세 시세는 보증금 천만 원 정도에 월 오십만 원 정도 임대 수익이 발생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음, 전세나 월세 매물이 많이 없고, 그리고 전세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억 이천오백입니다. 매매가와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이, 음, 조금 조금씩 관심을 보이는 그런 아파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매가는 조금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큰 시세 차익은 어렵겠지만 보증금 천에 월 오십만 원 정도는 꾸준히 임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공단파라디아 이십삼 평 경매 물건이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깔끔하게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마지막 현장 영상 확인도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